모든 정보의 팔십 퍼센트는 공간정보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자율주행, 드론, 유에이엠, 스마트시티 및 에이아이, 인공지능 기반 초연결 시대의 필수적인 공간정보 빅데이터. 현재 공간정보는 공공기관이 생산한 무료 데이터 중심으로 관리 유통되고 있으며 민간 공간정보 데이터의 유통거래 창구는 매우 한정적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공공과 민간이 협업하여 최초의 공간정보 유통거래 플랫폼을 구축하였습니다. 공간융합 빅데이터 플랫폼은 고부가가치 데이터 및 서비스 발굴, 데이터 유통 생태계 조성을 통하여 공간정보 산업 전반의 데이터 활용 촉진에 앞장서는 대표적인 민간 공간정보 거래소로 나아갈 것입니다. 본 플랫폼은 엘엑스 한국국토정보공사를 포함한 네 개의 플랫폼 참여기관을 중심으로 열 개의 센터 참여기관과 함께 인공지능 기반 초연결 시대의 핵심 데이터인 공간정보의 생산, 융합, 유통 생태계를 지원합니다. 공간융합 데이터를 생산하는 참여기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국토교통 문제를 해결하는 스마트시티 전문 아이티 기업 지엔티솔루션, 빅데이터 분석 및 지오 에이아이를 통한 영상인식 전문 기업 선도소프트, 공간정보 패러다임 변화의 주역, 지아이에스 분야의 대표 기업 공간정보기술, 자율주행 및 에이아이 데이터 전문 기업 에이모, 자율주행 상용화 및 스텝 맵 데이터 전문 기업 펜타시스템 테크놀로지, 드론 관련 하드 소프트웨어 기술 전문 기업 한컴 어썸텍, 자율주행차 및 자율주행 도로 인프라 기술 실증을 지원하는 연구기관 차세대 융합기술연구원, 스마트시티 서비스 연구개발 전문기업 뉴레이어, 드론 공간정보 전문기업 호정솔루션, 부동산 데이터 전문기업 아파트애니, 공간정보 알앤디 전문기업 제타럭스 시스템. 각 센터에서 생산된 주요 데이터들은 수집 분석을 거쳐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서비스로 가공됩니다. 혁신 서비스로는 주거입지 분석 서비스와 드론 비행 시뮬레이션, 행정연계 제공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주거입지 분석 서비스는 국토를 십 미터 격자 단위로 나누어 교통, 교육 및 생활 편의 및 기피시설, 녹색 환경, 도시안전 등의 여섯 개 분야에 대한 가치를 분석하여 정보를 제공하는 서비스이며, 드론 비행 시뮬레이션 서비스는 현장에서 드론 촬영을 하기 전에 시뮬레이션을 통해 안전하고 효과적인 비행 경로를 지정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행정경계 제공 서비스는 공간융합의 기본이 되는 행정경계 데이터의 원활한 제공, 유통을 위하여 법정동, 행정동 기준 및 기준 시점의 간편 다운로드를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플랫폼 데이터를 활용한 우수 사례들을 소개합니다. 시도별 상가 건물 지아이에스 정보를 기반으로 수원시 상권 분석 및 에너지 사용량 분석을 통한 탄소 저감을 위한 시각화 대시보드를 개발하였으며, 아파트 단지 데이터를 활용하여 소규모 주택정비 사업 전용 플랫폼인 새집투어의 데이터 분석에 활용하였습니다. 또한 보행자 거동 특성 연구를 위한 삼 차원 에이아이 학습용 dataset을 개발하고 에이아이 분야 실무 인재 양성에 활용할 수 있는 자율주행 dataset을 무료로 제공하였습니다. 보다 다양한 플랫폼 데이터 활용 우수 사례는 공간융합 빅데이터 플랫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공간융합 빅데이터 관련 교육 및 경진대회, 네트워킹, 멘토링, 컨설팅 등을 지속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공간융합 빅데이터 플랫폼에 쌓이는 수많은 데이터는 다가올 미래 도시와 첨단 모빌리티의 풍부한 자원이 되어 생활의 수많은 효용을 생산하는 가치 창출의 기반이 될 것입니다. 공간융합 빅데이터 플랫폼.